안녕하세요. 캠핑의 맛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다마 그리들 두 달 동안 사용하면서 느꼈던 진솔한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제품인지 아닌지를 정말 별의별 걸 다 했습니다. 고기, 삼겹살, 소고기, 오리 주물럭, 양념 불고기, 라면, 짜파게티 종 모든 음식을 제가 두 달 동안 엄청나게 괴롭히면서 썼어요. 어느 날 이 친구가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이제 그만 날 죽여줘. 둘레가 삼십팔 인치입니다. 이렇게 둘레가 삼십팔 인치, 손잡이를 포함한다면 총 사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요
깊이, 요 면적에서 여기서 이 깊이가 삼 점 팔 인치입니다. 이 두께는 삼 티, 일 티에 일 밀리미터, 삼 티면 삼 밀리미터죠. 여기는 삼 티입니다. 삼 티. 그리고 이 친구의 무게는 이 점 구 킬로그램. 이거를 만든 제조국은 Made in Korea입니다. 코리아. 다다마 그리들의 단점부터 먼저 까고 가겠습니다.
다다마 그리들은 무쇠다 보니까 무겁습니다. 캠핑 짐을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런 환경에서 요 무쇠 그리들은 좀 무겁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 두 번째, 이 다다마 그리들에서는 제공이 되어지는 가방이 없습니다. 가방이.
그래서
이 삼십팔 센티미터용 가방을 따로 인터넷으로 사셔야 돼요. 가방이 없다는 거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이제 단점은 끝났습니다. <laughs> 자, 이제 장점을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이 다다마 그리들, 이 무쇠 그리들의 큰 장점은
요리의 맛과 질입니다.
불맛을 제대로 느끼게 해줄 수 있어요.
무쇠 그리들과 경량 그리들은 다른 벽이 있는 것 같아요. 불이라는 것을 얼마나 요리에 잘 반영을 해주는가, 얼마나 이 뜨거운 열을 요리에 흡수를 시키는가, 그런 점에서 이 무쇠 그리들은 경량 그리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역시 다다마 그리들도 제가 두 달 동안 실험을 한 결과 상당히 만족스러운 불맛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너무 두껍거나 또는 너무 얇거나 할 때는 불맛이 요리의 반영이 정말 편차가 심하게 반영이 되는데, 이 다다마 그리들 같은 경우는 삼 티, 최적의 두께라고도 하는데, 열이 가운데로 왔지만 외곽으로 얼마나 전도를 시켜주느냐에 따라서 좋은 그리들과 나쁜 그리들이 이렇게 판가름이 나는데, 이 다다마 그리들은 열의 전도율이 좋아서 구석구석까지 열을 잘 전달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열 전도율도 좋지만 열의 보존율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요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마음대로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쉽게. 시즈닝과 코팅이 기본적으로 잘 되어서 나옵니다. 보관을 하실 때 시즈닝만 잘 해주신다면 진짜 오래 쓸 수 있어요. 딱 이 무쇠 그리들에 맞는 버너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이런 소형 소형 해바라기, 이런 소형 버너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부탄가스가 붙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불을 가하게 되면 불이 철판을 때리고 불이 다시 아래로 내려와요. 부탄가스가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버너는 절대 이 무쇠 그리들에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형태의 강연 버너가 있습니다. 강연 버너. 제 것은 소형 강연 버너인데 이제 중대형 사이즈 강연 버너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쓰셔야 이 무쇠 그리들과 찰떡궁합이 됩니다. 이렇게 가스를 연결하는 호스가 길게 있어서 불이 아무리 강해도 이쪽까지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불이 강하기 때문에 강한 불로 이 강한 무쇠 그리들을 충분하게 이제 열을 줄 수가 있어요. 근데 강연 버너들도 불이 가운데로 쏘기 때문에 가운데만 열을 받겠죠. 열을 골고루 분배를 시켜줄 열 분배기라는 게 있습니다. 열 분배기. 이 강연 버너의 하구 위에 열 분배시켜주는 거를 따로 장착할 수가 있어요. 그리들의 열을 골고루 넓게 퍼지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그리들이 골고루 달궈지기 때문에 요리 맛이 훌륭하게 되는 겁니다. 열분배기는 시중에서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 해바라기 버너를 써요. 삼 킬로그램짜리 가스통이 달린 이 해바라기 버너. 일단 얹혔을 때 안정감도 있고 화력 자체가 일반 가스들보다 굉장히 더 세요. 그리고 불도 넓게 잘 데워주기 때문에 저는 무쇠 그리들로 요리하면 해바라기 버너 이거 대형만 씁니다. 다음은 시즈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즈닝은 무쇠 그리들에게 필수입니다. 보관 시 산화와 부식 방지를 위해 팬에 코팅을 입히는 것을 시즈닝이라고 합니다. 여기선 올바른 기름을 써야 제대로 된 시즈닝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건성유를 사용하여 시즈닝을 하여야 합니다. 건성유란 기름이 산소와 만나 굳어져서 코팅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건성유에는 대표적으로 아마씨유와 들기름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시즈닝 작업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반건성유로 분류되는 콩기름, 포도씨유, 옥수수유, 참기름, 카놀라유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불건성유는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이 그리들의 이제 관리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그리들은, 특히 무쇠 그리들은 쓰면 쓸수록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검게 그을립니다. 근데 이 검정색 부분을 이게 생겼다고 이제 이거를 제거를 하고 싶은 거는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욕망이란 말이에요. 처음에 왔던 그 상태로 이거를 유지하고 쓰고 싶은데 이렇게 검게 그을리면 왠지 찝찝하고 뭔가 몸에 안 좋고 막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검정색 부분을 철수세미로 팍팍 긁으면 안 되는 건 아니고 좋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철수세미로 여기를 스크래치를 주면 이 안으로 더 산화와 부식이 더 심각하게 이루어져서 요리할 때마다 검정물이 계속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인덕션 끌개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이거를 최대한 이용하시라. 음식을 다 드시고 이 표면에 붙은 이런 음식물을 이 끌개를 이용해서 최대한 긁어주시고, 그 다음에 부드러운 수세미를 이용해서 이렇게 세척 한번 해주시고 시즈닝을 한번 하는 거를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검정색 그을음을 없애고 싶은 욕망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제 인터넷에 쿠퍼 크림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그을음을 제거하는 크림이 따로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화학 제품을 이 그리들에 사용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렇게 그을리면 그을린 대로 그냥 사용하는 편이라서, 만약에 이 그을음을 완벽하게 제거하고 싶거나 그런 욕망이 있으신 분들은 이 쿠퍼 크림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또 하나 이 베이킹 소다라고 하나요? 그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물로 팔팔 끓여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요 끌개와 그 다음에 뜨거운 물, 그 다음에 부드러운 수세미로 세척을 하시고 시즈닝해서 관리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 다다마 그리들 정리하겠습니다. 이 다다마 그리들은 고기의 맛과 요리의 맛에 불맛을 확실하게 입힐 수 있다. 시즈닝과 코팅이 잘 돼서 나왔고 열 전도율과 열 보존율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초보자님들도 쉽게 요리 맛과 불맛을 낼 수가 있어요. 제가 캠핑에 대해서 아주 고수는 아니지만 그 대신 이 다다마 그리들은 두 달 동안 제가 정말 많이 괴롭히면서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영상으로 이렇게 제작까지 했고, 제 영상이 여러분한테 그리들을 선택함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바람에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물론 다다마 그리들에서 협찬을 받았습니다.
그 다다마 그리들은 괜찮아요. 좋습니다.